이른 아침 제작진은 대표님의 집을 방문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해야 돼요?
아, 예, 하셔야 됩니다.
아, 잠깐만요. 저 안 할게요.
은근히 쑥스러움을 많이 타신다.
대표님.
진짜예요?
예, 진짜 하는 겁니다.
아, 이 리얼로 이렇게 할 줄 몰랐네. 아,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보통 몇 시에 일어나십니까?
한 6시? 6시나 한 늦게 일어나면은 6시 반? 이 정도.
매일같이.
늦잠 잘 때도 있습니다. <laughs>
대표님은 거짓말을 잘 못하신다.
아침 운동 살짝 하는 척 하고 그러고 갑니다.
다이어트는 잘 되고 계신가요?
아, 다이어트 아침마다 하고 있는데 이 배고픔을 못 이겨내겠네요. 다시 일단 운동을 하러 가시죠.
아침부터 운동 가는 겁니까?
네, 아침에 일단 운동을 하고 아침 운동하고 화성 현장 갔다가 의왕 저기 뭐야 천안 갔다가 평택 갔다가 약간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주차장을 나서자마자 비가 쏟아진다.
비 오네. 비 오는 날은 센터들이 매출이 안 나와서 비 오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날이긴 한데.
한두 달간 계속 비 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또 비 오는 날 이벤트 그런 거 만들고 그러긴 했는데.
오늘 제가 계속 옆에 붙어서 촬영하게 되는데 괜찮으십니까?
예. 아, 뭔가 영화 찍는 기분이네요. <laughs> 인터넷 안 돼가지고 난리 난 것 같은데. 예, 기현쌤.
네.
지금도 안 돼요? 인터넷이랑 전화?
인터넷은 안 되고요.
네.
그, 단말기는 다시 돼요.
단말기는 또 돼요? 랜선에 불이 안 들어온다?
네.
전화 한 번만 더 해서 그 지역에 문제 있는지 한번 그것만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10월 10일 날에 WBC 대회라 대회하는 장이 이렇게 생겼냐 이러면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빼는 건데.
근데 일에다가 운동까지 하시고, 정말 엄청 힘드시겠습니다.
예. 이게 한 3일간? 3일간은 힘들었는데 한 일주일 지나니까 적응되던데요?
선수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는 럭비 선수 출신인데 중학교 때 체육 시간에 축구하는데 축구를 안 하고 미식축구 한다고 불려갔어요. <laughs> 불려가서 성적을 봤더니 얘가 성적이 안 좋은 거예요. 또 이제 감독님이 얘다 싶으셨나 봐요. <laughs>
또 운동하러 가는 김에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뭐 상황 한번 말씀해 주십니까?
네. 꿈 이런 게 저는 처음부터는 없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럭비를 하다가 내가 나중에 30대, 40대, 뭐 50대 됐을 때 과연 내가 이 럭비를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럭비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현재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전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럭비에 있어서. 그래서 내가 과연 뭘 잘할까 하는데 대학교 때 스폰서십이라는 수업이 있어요. 스폰서십.
음,
제휴하고 뭐 이런데 스폰서십이 있는데 그때 당시 배드민턴 대회였는데 제안서를 써서 어떤 대회를, 이런 대회를 만들 건데 너희들 이런 협찬을 좀 해줘 라는 약간 이런 제안서를 쓰는 게 있었어요. 생전 공부를 싫어하는 제가 이게 재밌더라고요.
음,
이거 재밌네, 이거 되네? 이래가지고 망한 헬스장 찾아와서 원장님 센터 망했습니다. <laughs> 제가 살려드리겠습니다. 진짜 겁도 없이 가가지고 몇 번을 쫓겨났었죠.
음.
이상하게 공부가 저는 재미가 없었어요. 아버지한테 한번 도대체 어떤 공부를 하라는 거냐 반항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1학년 때부터인 것 같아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경영 이런 쪽의 공부가 재밌는 거예요. 경영학 책이나 이런 뭐 스폰서십에 대한 거나 뭐 이런 책들을 조금씩 읽기 시작하는데 재밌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재밌는 거를 찾아서 해야, 나 찾는 것도 아니야. 재밌는 건 그냥 왔어요. 와가지고 하니까 재밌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커지고 일들이 이렇게 불어난 것 같아요. 저희도 막 이벤트 일주일에 한 번씩 이벤트를 기획하고 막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반응이 좋은 걸 보면 참 좋기도 하고 뭐 그런 뿌듯함이 좀 있습니다.
의왕점에 도착한 대표님, 뭔가 분주해 보인다.
저 일상 이런 거 자체를 아예 안 찍어가지고 브이로그 하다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끊었잖아요. <laughs> 뭐, 이거 못하겠는데요? <laughs> 음악을 안 틀어놓은 거야?
온도를 좀 측정해.
코로나 예방수칙, 대표님도 예외는 아니다.
지금도 안 돼? 아예 안 돼? 전화해봤어? 뚫었어? 제 사무실을 주말에 공사했어요. 근데 와보셨죠 여기?
어,
안 오셨나요?
여기는 안 들어와 봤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방이었는데 좁다 그래가지고.
음, 새벽에도 원래 회원들이 이렇게 많습니까?
네, 새벽에 부지런하신 분이 되게 많아요.
새벽에 절대 실수 없으시겠습니다.
네, 아, 쉬고 싶을 때도 있는데 회원님들 또 생각해야 되고 하니까. 아니, 오늘 운동하러 왔는데 지금 인터넷이 안 된다 그래서 저거 좀 봐야겠는데요? 네, 오늘 회원님들이 아침 분들은 또 음악 안 나오면.
고객님들이 지루할까봐 임시방편으로 음악을 튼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라이기 샀어. 아, 여기 왔잖아. 응. 여보세요? 그러니까 이메일로 이제 양 이사님한테 보내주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네. 네. 아, 예.
인터넷이 계속 말썽이다. 해결이 잘 안 되는 듯하다. 바쁜 와중에도 대표님을 찾는 전화가 끊이지 않는다.
지금 운동하러 오셨는데 운동을 하나도 못하고
예. 그러니까 운동해야 되는데 지금 인터넷이 아예 안 되네요. 비 와서 그런가? 네, 들어가세요. 키보드가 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운동을 하는 걸로. 안녕하세요. 지금 벌써 7시 48분. 몇 분을 까먹었는지.
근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일 생기고 처리하고 하시려면은 본인 시간이 진짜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근데 가끔 이런 경우들이 생기면 좀 당황스러워요. <laughs> 네, 여보세요? 네네.
이렇게 자기 관리하는 것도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해야 일을 안 쉬고 할 수 있으니까. 아프면 일을 못 하잖아요. 근데 살을 또 빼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좀 이렇게 턱선이 없어져야 숨 차는 것도 들려요? 안 들리죠?
왜 안 들립니다.
네, 다행이네. 8분밖에 안 뜨는데 힘드네.
혹시 벌써 운동 끝나신 겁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음료수 드리려고. 뭐 드실래요?
저 핫식스 감사합니다.
핫식스.
예.
경영 철학이나 뭐 신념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제가 정말 중요시 여기는 철학이나 이런 거는 이제 첫 번째는 항상 친절, 그리고 두 번째는 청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매출이다라는 거를 좀 되게 중요하게, 왜냐면 매출이 있어야 또 회사가 돌아가니까요. 월마다 그래서 저희는 CS 교육이랑 이번 달부터 실행하는 직원들의 사회적인 인식, 사대보험을 왜 들어야 되는지, 원천세가 뭔지 이런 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사대보험 아시죠? 저도 전해 들은 건데 뭐 이런 통계가 있대요. 매주 수요일이 직원들이 무슨 교육을 하든 무슨 업무를 주든 업무가 더 효율적인 요일수를 확인해봤더니 수요일이래요, 수요일. 그래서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좀 <laughs> 교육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 센터에서 운동하는 단점이 운동을 그냥 할 수가 없어요. 뭐가 있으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laughs>
운동에 집중하고 싶지만 자꾸 센터를 점검하게 된다.
운동하시는데 방해 좀 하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저희가 오늘 7시 좀 안 돼서 만나서 지금까지 통화만 10통화는 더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회사용 폰이랑 개인 폰이 있는데 개인 폰은 안 울려요. 얘만 울려요. <laughs>
개인 시간도 없고 운동할 시간도 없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하는 이게 개인 시간이죠. 뭐. 지금은 없는 게 딱 6시에 엄청 많아요. 6시에는 러닝머신 약간 거짓 붙어서 꽉 차요. 출근 전에 준비하시고 그리고 출근하시더라고요. 부지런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런 것도 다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요. 엄청 감사하죠. 출근 전에 오신다는 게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저희 장기 고객님들은 진짜 몇 년씩 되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런 거에 뿌듯함을 엄청 느끼실 것 같아요.
뿌듯하죠. 그리고
보람.
저희 의왕점 고객님들은 잠시만요. 또 전화. 지금 이게 3차 인테리어 공사한 건데 1차 때는 바닥 진짜 카페트 막 다 뜯고 해가지고 했는데 의왕점 고객님들이 돈 그만 쓰라고. <laughs> 오히려 저한테 그래요. 돈 좀 그만 쓰라고. 지금도 좋다고. 그냥 뿌듯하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다른 분들은 보면은 되게 멋있게 촬영하던데 나는 짤막짤막 해가지고.
네, 멋있게 뽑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시까지 하십니까?
네, 9시. 8시 한 40분 하고 씻고 나오면 돼요.
샤워하는 거 찍어도 됩니까?
<laughs> 아니, 샤워는 좀 <laughs> 못 만들고.
뭐 새벽에 운동하면 또 새벽에 뭐 그런 게 있습니까?
뭔가 하루를 좀 알차게 하는 그런 느낌 말고는 그냥 뭐 보디빌딩 선수가 아니니까. 럭비 할 때는 데드리프트 막 200kg 그냥 막 들었는데 또 라떼는이라 하겠죠?
와. <laughs> 그래도 뭐든지 한번 하면은 열심히 제대로 하시는 것 같은데 좀 그런 성격이 있으신지.
네. 네. 제 성격에 뭐 하나를 이렇게 딱 잡으면 끝장을 봐야 된다. 그게 뭐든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여기서 숄더 프레스 하는 거 찍으니까 어깨 엄청 좁아 보이던데?
은근히 영상을 많이 신경 쓰신다.
네, 네.
그리고 뭔가 만족할 때까지 계속 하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딱 숫자 정해놓은 거는 해야 돼. 힘들어도 해야 돼. 또 디톡스를 먹을 시간입니다. <laughs> 디톡스를 또 같이 먹어줘야 돼서.
브이로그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브이로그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회사의 물품이기 때문에 저도 돈을 내고 먹어야 돼서 공짜가 없습니다.
그래도 10세트 이상 하신 거지 않습니까?
네, 10세트 이상은 했는데 오늘 좀 조그만 것 같아요. 인터넷 갑작스런, 이제 짠 거 아닙니다 이거. <laughs> 갑자기 인터넷이, 이것도 짠 거 아닙니다 이게. 뺄 겁니다.
제 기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10월 달까지니까 한 2달 남은 것 같아요. 뭐 2달이면 충분하니까요. 근데 건강하게 빼기 위해서 제가 선수로 나갈 건 아니니까 이것만 없어지면 되거든요. <laughs>
지금 샤워하러 가시는 거지 않습니까?
네. 여기 사장님 계셔가지고 옷 벗고 계셔. 봐봐. 저 공유기 살 수 있으면 사와야 될 것 같은데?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재중 전화 와 있었어요.
지금 뭐 일 하나 처리하기도 엄청 바빠 보이시.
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이 화성 반응들이 어때?
블로그 올려가지고 블로그 보고 연락이나 블로그 보고 직접 방문하는 사람 많은데 일단 블로그를 통해서 매출은 아직 없어요.
네.
그 이제 수업하는 줄 알고 오셔가지고
우리 차 타고 가. 어차피 난 화성 갈 거야 지금.
전단지 2만 장 이렇게 왔다고 해가지고.
지금 일이 계속 계속 터지는데
네, 일상입니다. <laughs> 진짜 일상입니다. 일상. 화성으로 갔다가 오는 걸로.
이거 뭐야?
그럼 현재 총 관리하는 지점 개수는 몇 개 정도입니까?
총 우리가 몇 개죠? 이걸 세고 있네. 아유, 알아야 되는데.
아, 그러면 나주랑 청주까지 하면 진짜 전국으로
네.
지점이 확장되는 것 같습니다.
네. 타 센터들이나 이런 데 보면 그 지역을 장악시키자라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전철역마다 오픈을 하겠다라는 그런 업체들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좀 저희를 알리고자 해서 다방면으로 이렇게 했다가 지금 준비 중인 거는 이제 천안시에다가만 5군데 이상 하려고 목표를 두고 천안에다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단기 목표나 뭐 장기 목표 같은 게 있으십니까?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내실을 좀 다지자. 확산만 할 게 아니라 내실, 이제 저희 회사 내부도 조금 탄탄하게 다져놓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조금씩 오픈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뭐 너무 막 늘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 상황 잘 보면서 할 예정이에요.
홈트레이닝에서 이렇게 넘어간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
한편으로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
네.
그런 게 있다면
홈트레이닝, 요즘에는 또 코로나라서 홈트레이닝이 좀 되게 유행을 이렇게 타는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홈트레이닝이 없었어요. 9년 정도 전이니까, 한 10년 전이니까 가정에 방문해서 트레이닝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 사업할 금전적인 그런 여유가 없으니까 매트 하나 사고 거액을 투자했죠. 매트. 그 다음에 인바디 체중계가 또 있었어요, 그때. 있는데 그것만 딱 사가지고 가정에 방문해서 트레이닝을 해주는 거죠. 근데 초반에는 좀 잘 됐어요. 잘 됐는데 직원들이 조금씩 생기면서 직접 나가게 되면은 맨투맨이고 불안한 요소들이 되게 많아서 좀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어리기도 했고 회사라는 개념보다 약간 그냥 제자리 걸음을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나만의 공간이 있어야겠다. 근데 돈은 없는데. 그래서 망한 헬스장들을 찾아다녔죠. 지금 천안점 같은 경우엔 제가 알바도 했던 곳인데 지금 거기를 제가 인수한 겁니다. 거기를 인수해서 알바도 하고 뭐 위탁 운영도 해보고.
뭐 그때 당시에 자신감이나 뭐 그런 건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럭비를 할 때 어떤 거 하나에 타겟이 있으면 그냥 겁없이 질주하는 거거든요. 이게 몸을 사리면 더 다치더라고요. 근데 몸을 사리지 않고 그냥 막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정신들이 이제 일로서도 나타났나 봐요. 다짜고짜 갔어요. 약간 진짜 거마했어요. 근데 그 20살짜리가 21살짜리가 가가지고 나가 이러죠. <laughs>
그러면은 지금 그때 당시에 자신이 현재 본인한테 와서 같은 방식으로 시도를 한다면 지금 본인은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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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한테요.
하면서 <laughs> 예.
무시? <laughs> 그 열정 하나는 대단하니까 저는 이럴 것 같아요. 스카웃을 할 것 같아요. 저를 아예 맡기는 것보다, 아, 이런 놈은 우리의 식구로, 하나의 식구로 만들어서 같이 데려갈 수 있는 파트너십인 관계가 될 수 있게 오히려 더 도와주고 이렇게 더 상생하게끔 만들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떤 미팅 가시는 거죠?
지금 저희 화성 필라테스 현장이라 현장 한번 봐주고 그리고 가려고요. 살짝 말씀드리고 말 하지 말라 했는데 재밌어요. 저는 <laughs>
아까 말씀 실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대표님은 어떠신지?
아, 제가 생각하는 대표님은요.